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땅의 산과 들에 존재하는 모든 풀과 꽃과 나무를 소개해드리는 한국약용산야초연구소 운영자 기백약초꾼입니다.
아,
사람의 체질이나 병증에 따라 어떤 산야초는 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최상의 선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국약용산야초연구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 몸에 딱 맞는 인생약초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 위에 저거는 벚나무 같아 보입니다. 벚나무 같아 보이고, 아, 여기 요렇게 조그맣게 올라오는 것이 요게 이제 우리가 자금우라고 하는 약초가 많이 있네요. 에, 여기가 요런 것이 이제 빨간 열매가 이제 열리는데 요게 자금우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예. 요게 자금우가.
이 자금우는 이제 요즘에는 흔히 이제 화초로 이제 많이 기르고 하는데, 요게 이제 땅바닥에 이렇게 이제 기어가듯이 이렇게 얇게 자라는 게 이제 있고, 이거는 이제 큰 산에도 또 나고 이 섬에도 나오는데, 보통 이게 이제 섬 같은 데 많이 나고, 이게 이제 가을 되면은 이제 빨간 열매가 열리는데, 이날은 여기 갔을 때 열매를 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이 자금우는 아주 그 키가 작기 때문에 아주 아름답고, 꽃이 이제 지고 나서 이제 붉은 열매가 이제 달리는데 아주 아름답게 보여가지고 이제 작은 키로 자라기 때문에 이제 우리 화분에다가 이제 심어서 가꾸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금우는 줄기나 잎, 열매, 뿌리, 이제 전초를 다 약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금우는 우리가 이제 기침을 아주 오래된 기침을 이제 멈춰주는 이 작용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것을 한의에서는 지혜작용이라고 하고, 또 가래를 없애주는 이제 이 한의에서는 거담작용이라고 하는데, 이 가래를 또 신통하게 없애줍니다. 그리고 천식을 이제 가라앉히는 이제 평천작용도 하고, 우리가 향균작용도 합니다. 이게 이제 이 만성 기관지염, 이제 폐 쪽에 이제 폐결핵이나 이런 각혈 이런 데도 좋고, 이 폐 쪽에 상당히 좋은 약초입니다. 이제 혈액순환도 촉진시켜주지만 방광염이나 폐결핵, 이제 폐 쪽에 이제 상초에 좋은 약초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고혈압에도 상당히 좋은 약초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유산을 이제 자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보통 우리가 습관성 유산이라고 그러는데, 이 유산을 막아주는데도 굉장히 좋고, 우리가 이제 상초, 중초, 하초가 있는데 상초 쪽에 상당히 이제 좋은 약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높은 산에도 이렇게 이제 있고 습이 이제 습이 있는 곳에 이게 잘 자라는 약초인데 이제 그 보편적으로다가 이제 전국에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약초도 이제 습한 곳에 많이 이제 물이 지어 갖고 자라는데 섬에도 나고 높은 산에 이제 이 습을 많이 품고 있는데 이렇게 나는 데는 이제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섬 쪽으로 이 약초가 더 많죠. 생김새가 거의 그 이제 꽃이 피었다가 꽃이 아주 조그만 데서 앙증맞게 꽃이 피는데 하얀 꽃이 피는데 아주 예뻐요. 그리고 열매는 요게 이제 우리가 사랑의 열매처럼 아주 빨간 열매가 달려서 굉장히 그 예쁩니다. 그래서 이제 화초로 아주 사랑을 많이 받는 약초고, 이 약초는 일 년 내내 이제 이 수시로 채취를 해도 됩니다. 이 약초는. 이제 뿌리를 갖고 있는 약초들은 가을에 나 봄에 이제 채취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수시로 채취를 해서 깨끗하게 이제 해가지고 말려갖고 햇볕에 말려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 줄기, 잎 다 이제 뿌리까지 약성이 있는데 이제 이제 줄기나 잎에도 그런 약성이 있기 때문에 위에 쪽을 이제 잘라서 사용을 하면은 좋습니다. 이제 기침을 많이 하는 거나 가래가 많은 사람들, 근데 이제 같이 이제 뭐 천식이 있거나 뭐 이렇게 있는 사람들도 이제 약초에 따라 이제 조금씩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이것도 한번 복용을 해보고 저것도 복용을 해본 사람들이 이제 요게 이제 먹어보고는 아니 저는 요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이제 조금씩 채취해서 이렇게 예, 드리고 그러죠.
여기 있는 저 위에는 또 돈나무도 보이네요. 돈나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예, 여기 영상에 보이는 것이 요게 이제 돈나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도 쪽에서는 이것을 똥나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 냄새를 맡아보면은 사실 그 인분 냄새가 조금 나거든요, 실제로. 이 돈나무도 우리 사람의 이제 그 해열작용도 하며 그 다음에 이 간에 상당히 이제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고혈압이나 이 혈압병에도 굉장히 이 좋은 약성을 갖고 있는 게 돈나무입니다. 그래서 이제 혈압이 높고 간이 나쁜 사람들은 이것을 이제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조금씩 이렇게 해서 달여 드시게 되면은 이제 이 간을, 간의 어떤 독을 풀어주는데 굉장히 좋은 약초로 불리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이제 섬지방에서 사시는 분들은 혈압이 있고 이런 사람들은 간염이나 간에 이상이 있을 때 이것을 잎을 말려서 조금씩 달아 드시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효험이 있습니다. 이것도.
나무가 이렇게 있고, 이런 바닷가 근처에 달리는 열매는 더 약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 춘란도 이렇게 많이 있고 아주 좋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바다에 와서 바닷바람을 쏘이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이 바다가 오늘은 이 바다가 아주 파도가 안 치고 잔잔하군요. 예, 아주 바다가 오늘 바람이 안 불어서 다행히 파도가 안 치고 잔잔하네요. 바다가 보니까 오랜만에 와서 바다를 보니까 참 좋습니다. 우리가 흔한 풀이지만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이걸 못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